제목, 한국인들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가지고 있는 말투 특징. 뭐뭐 한 것 같아요. 뭐뭐인 것 같아요. 그런 것 같아요. 확실한 말도 뭐뭐인 것 같아요로 끝맺음. 아무래도 뭐뭐 같아요로 안 끝내고 확실하게 끝내면 나중에 그거 아니던데 이러는 놈들이 꼭 나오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솔직히 저도 저렇긴 한데 한국인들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저런가요? 저리 안 하면 독박 써서 그런가? 회피수단의 장치이자 반박에 대한 대비책 아닐까요? 저도 저렇게 말하면서 책임 회피하는 느낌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. 단정 짓는 말투를 쓰면 공격적으로 대응하는 것 같기도 하고 말하고는 싶은데 책임지기 싫기도 하고 또 다른 경우는 자기 보호 때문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? 아니면 우리들이 많이 쓰는 말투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댓글에 의견 남겨주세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그럼 안녕. 사실 저는 이 말투를 잘 쓰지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같아요가 몸에 붙어버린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것만 같은 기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무슨 말이지?